지금 청와대의 황제 도시락 사건, 9만 원대의 황제 도시락 사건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청와대 직원들은 뭐 도시락을 때우면서, 도시락으로 때우면서 일을 열심히 했다. 뭐 그래서 굉장히 이제 일을 열심히 한 사람으로 청와대 직원들이 이렇게 칭송이 아니라 이제 자화자찬이죠. 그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 그 인근 호텔에서 9만 원짜리 도시락을 시켜다 먹은 걸로 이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. 근데 또 이제 거기다가는 9만 원대는 아니었다. 9만 원대의 도시락을 시켜 먹은 사실은 없다. 요렇게 또 부인을 합니다. 그럼 그게 이제 뭐 8만 원대의 도시락인지 뭐 7만 원대의 도시락인지 요거는 알 수가 없지만 좌우간 아니면 뭐 8만 9천 원짜리 도시락인지, 그래서 우리는 9만 원대의 도시락을 먹은 사실은 없다. 또 요렇게 청와대 직원이들이 그렇게 발뺌을 한다고 합니다. 이런 걸 보면 그냥 말이나 못하면 이런 얘기를 하죠. 말이나 못하면 어떻게 이제 입은 달렸다고 뭐 9만 원대의 도시락을 먹은 사실은 없다. 그럼 애초에 도시락을 뭐 까먹으면서 열심히 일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말든지, 예. 그냥 뭐 식사를 하면서 열심히 일했다 이렇게 하든지. 이게 뭡니까 이게.